안녕하십니까? 네. 또 이렇게 찾아뵌 게 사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또 찾아왔는데, 예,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른 게 아니라 최근에 로드FC에서 뛰기로 했던 김재훈 선수가 일본과 또 한국에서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뭐 일단 한번 얘기는 하셨는데 이게 어떻게 일이 일어난 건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은 로드FC를 뛰던 김재훈 선수가 이렇게 물의를 일으켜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이렇게 일어난 건지 추정으로 기자회견에서 설명을 하신 건데 뭐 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때 이후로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업데이트 해드린다고 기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후에 뭐 새로운 정보랄 것은 크게 없어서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었는데, 국내 언론사에서 일본의 언론에 발표된 내용대로 보도가 나갔죠.
네.
예. 내용은 김재훈 선수가 7명의 사람들을 모아서 메달의 형식을 만들어서 일본의 세관에 적발이 된 거죠. 그런데 저도 이게 우리 대회 직전에 김재훈 선수가 없어졌기 때문에 직전에 벌어진 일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음.
올해 1월 달에 벌어졌던 일이더라고요.
음.
보도를 보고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일본의 파이터백 때문에 이 코디를 하러 간 것 같아요, 일본에. 그런데 일본 들어가서 오사카에서 기소중지가 떨어져 있었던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잡혔겠죠.
음. 네.
그러니까 사건은 1월달 사건이었으니까.
음.
예. 저도 사실은 시합 전에 선수가 행방불명이 됐으니까 직전에 운동하던 체육관 또는 직전에 근무하던 곳을 찾아가 볼 수밖에 없었으니까 김재훈 선수가 하고 있던 자영업이 하나 있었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 카페 같은 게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카페를 찾아갔죠. 카페를 찾아가서 거기 실질적인 김재훈 선수에게 돈을 대준 대표님을 좀 찾아서 미팅을 했습니다.
음. 음.
미팅을 했는데 재훈이가 당장 이번 주 시합인데 빨리 데리고 와라, 책임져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뭐 본인이 지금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빼내려고 한다.
음. 음,
그리고 시합을 시킬 수 있게 하겠다 라고 했던 것까지의 제가 기자회견장에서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고, 그분이 그때 그럼 나는 당신이 김재훈 선수에게 돈을 준 거냐, 그렇죠, 금을 당신이 시킨 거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니다, 본인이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아는 사람이 시킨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시킨 거냐, 뭐 그런 식으로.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럼 그 사람은 누구냐? 자기가 이제 뭐 얘기하긴 좀 그렇겠죠. 얘기하긴 그렇고, 본인 아니냐?
음, 음, 음,
본인은 진짜 아니다.
음,
그럼 뭐 제가 또 거기다 대고 뭐 더 이상 뭐 어떻게 물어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럼 김재훈 선수의 미래에 대해서 당신이 책임질 수 있냐? 그러니까 본인이 책임지겠다. 그러니까 뭘로 책임지냐? 지금 잡혀 들어가 있는데 재판을 받을지 뭐 구속이 될지 뭘지 모르는데 뭘로 책임지려고 하느냐. 당장 선수가 시합을 지금 며칠 앞에 두고 행방불명 됐는데 뭘로 책임지겠다는 거냐 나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돌아왔죠. 어쨌든 빨리 빼내라. 당신이 아는 사람이든 뭐 어떻게 됐든 같이 지금 데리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본인도 최대한 빨리 빼내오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받고, 저는 기자회견장 때 기자님들하고 제가 알고 있는 데까지 설명을 드린 거죠.
음, 음,
그때까지. 근데 그 다음에 한국 언론에서 일본의 언론 거를 그대로 받아 쓴 정도인 거죠.
네, 예.
깊이 있는 내용까지는 아니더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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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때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한 1년 된 사건이지 않습니까? 김재훈 선수까지 포함해서 8명의 사람이었나 봐요. 그런데 저는 단 한 명도 로드FC의 국내 선수들 다 저희 직원분들이 확인을 했거든요.
네.
한 명도 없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전혀. 전원 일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7명이.
김재훈 선수를 제외하고서.
전원 일본 사람들인 것 같은데 어떻게 뭐 만난 관계인지 뭐 어떻게 어떤 관계인지 전혀 모르겠고, 뭐 브레이킹 다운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라는 루머만 있고
네. 음, 음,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그리고 이후에 오인택 대표가 당장 본인이 10월 하순에 일본 오사카에서 김재훈 선수가 코디를 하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파이터백 일본 대회.
네.
예.
근데 그 이름의 메달을 FFC 해가지고 가져나가서 일이 벌어진 거니까 그쪽에 행사를 맡기로 한 주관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돈을 내고.
그렇죠. 일본 현지에. 예.
그렇죠. 돈을 수억을 냈습니다. 돈을 수억을 낸 주관사가 있는데 그분이 지금 김재훈 선수와 김재훈 선수에게 돈을 대준 또는 금을 대준 사람에게 고소를 하겠다.
음,
막대한 손실이 왔으니까 그런 상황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현재.
음,
그래서 상당히 안타깝죠. 이게 지금 김재훈 선수가 무슨 영문으로 잡혀 있는지도 자세하게 알 수가 없고, 일본의 어떤 수사기관이나 이런 것들이 수사 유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엄격하다고 봐야 되죠.
음, 음,
엄격하기 때문에 외부로 잘 유출이 안 됩니다. 공식적인 발표하는 거 외에는. 그래서 그 이상은 깊이 있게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오인택 대표가 최고 그래도 깊이 있게 알 수 있는데 아마 11월이나 12월 달 안에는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를 변호사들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떤 법에 저촉이 돼서 이렇게 그냥 딱 보기에는 좀 밀수? 약간 그런 느낌인 건데.
그러니까 워딩은 금 밀수 이렇게 방송에 나왔는데 그게 8명에서 4억 5천만 원 정도 시가 나눠서 가져갔으니까 6, 8에 48, 6천만 원 또는 5천 몇백만 원 정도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그 세관 신고서 보면 또는 그런 서류들을 보면 또는 공항에서 출입국 서류를 보면 10,000달러가 허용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대부분. 그럼 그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는 세관에 잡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세금을 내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로 되어 있죠, 사실은. 그래서 저도 참 신기한 거죠, 이게. 이 상황 쪽으로.
음,
이 상황이 좀 신기하다. 출국을 했든 입국을 했든 1월 달엔 다 패스가 됐었나 봐요.
음, 음.
근데 왜 지금 10월 달에 금을 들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경찰서에 잡혀 있다라는 게 저도 조금 이해는 가지 않는데, 네.
아니, 일본 기사에서 보니까 협박을 당했다.
네. 네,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게 1월 달에 8명에서 금을 나눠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대로 통과가 된 것 같고 어떤 사람들은 걸렸나 보죠.
예, 예, 예. 음,
걸린 사람 한 사람이 압수를 당한 것 같아요.
음,
뭐 핸드폰이나 기타 증거물들을 압수를 당했는데 그 사람이 김재훈 선수에게 핸드폰 뭐 변상해라 또는 뭐 다른 거 뭐 변상해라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었나 봐요.
음, 그 협박의 내용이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게 협박인지 진짜 협박인지 뭐 아니면 손해본 거를 계속 달라고 했는지, 듣기에는 그것을 안 주면 신고하겠다 이렇게 듣기는 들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사후에 이게 누군가의 신고를 통해서 이 사건이 외부로 알려진 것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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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렇게 오인택 대표한테 들었습니다. 저는 이 내용도 아무래도 오인택 대표가 그 김재훈 선수와 상대방의 선수였던 노콘 선수와 지금 파이터백의 일본판을 만들고 있는 거였기 때문에 거기서 들리는 어떤 소문들을 들은 것 같습니다.
음,
현장에서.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김재훈 선수가 시인을 했다고 하고 일본에서도 대대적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지금 로드FC에서 예전부터 주장해온 것들이 있었습니다. 범죄자, 특히 이제 사회 물의를 일으킨 범죄자들하고는 이제 함께할 수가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캠페인 비슷하게 소속 체육관들이랑 한 적이 있는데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입장을 발표하실 생각입니까?
당연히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이게 큰 범죄에 연결이 되어 있다면 당연히 김재훈 선수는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당연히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기존에 어떤 사건 사고가 있으면 저는 좀 지켜보지 않습니까? 억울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재판을 또 3심까지 갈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볼 수 있는데 이번 사건은 김재훈 선수가 아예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네.
본인이 중간책 역할을 했다라고 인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판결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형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함께 할 수는 없는 거죠. 너무 개인적으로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로드FC의 시합을 절대 뛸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로드FC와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파이터백 그 주관사 쪽에서는 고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로드FC 쪽에서는 어떻습니까? 로드FC 쪽도 어떻게 보면은 대회가 하나 뭐 지금 취소됐어서 그날 선수를 빨리 구해야 됐었고, 어떻게 보면 로드FC도 피해를 보고, 그리고 일반인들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로드FC가 또 뭐 연관이 된 게 아니냐라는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로드FC의 이미지도 좀 손해를 보신 것 같은데 법적 대응을 하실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법무팀과 상의를 좀 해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법무팀과 상의를 해서 만약에 문제가 더 생길 수 있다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은 좀 조치를 하시겠다라는 얘기지.
예, 예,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죠.
하지만 로드FC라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로드FC에서는
그렇죠. 로드FC의 입장은 저 개인의 의견과 전혀 별개의 의견입니다.
알겠습니다. 앞서 살짝 얘기를 했지만 로드FC는 이제 범죄와 관련된 사람들하고는 함께할 수 없다라고 예전부터 얘기를 하셨고 캠페인도 벌여왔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도 좀 있어요. 아, 그러면 범죄에 대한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로드FC는 어떤 범죄는 되고 어떤 범죄는 안 되는 거냐, 그게 좀 명확하지가 않다라는 얘기가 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준이 어떻게 좀 되어 있으십니까?
예. 중대범죄죠. 중대범죄.
그럼 중대범죄라 그러면 우리 이규덕 기자님은 첫 번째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인명피해? 살인?
당연히 살인이죠. 그리고 우리 정성욱 기자님은 또 어떤 게 있겠습니까?
뭐 전에 로드FC가 한번 캠페인을 한 적이 있죠. 성범죄. 네, 한번 크게 해서 뭐 성범죄는 함께하지 않습니다라고 한번 이렇게 SNS를 통해서 한번 하신 적이 있죠.
그렇죠. 저는 성범죄를 포함한 사람 괴롭히고 사람 때리고 힘 없는 사람들 가서 괴롭히고 협박하고 공갈, 저는 이런 사람들을 사실은 타겟을 잡아서 제가 그런 것을 발표했던 거거든요.
음.
사실은 성범죄도 마찬가지인 거죠.
음.
자기보다 힘이 없는 여자 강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자기보다 힘이 없는 상대방을 때리고 괴롭히고 뒤에 가서 공갈 협박하고.
음. 음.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이게 물리적인 운동을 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가장 제일 쉽게 일탈이 되면 그 행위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 거죠.
음.
사실 뭐 어떠한 구체적으로 어떠한 범죄에 이 제한을 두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사회적으로 정말 아, 얘는 문제가 있어, 정말 얘는 심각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저는 생각해서 범죄자들은 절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우리 이런 사건이 발생됨으로부터 우리 이규덕 기자님이나 정성욱 기자님 다 20년 이상 격투기 계에 있지 않았습니까? 어찌 보면 이번에는 저희 격투계를 위해서 같이 손을 잡아주시고 좀 도와주십사 하는 저의 의견이 있습니다. 이게 저도 하나의 인간이고 그냥 제가 어떻게 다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금방 말씀드린 게 저희가 진심으로 제 속으로 생각했던 범죄자들의 그런 규격이죠. 규격 사이즈.
음.
근데 이 밖에 무슨 범죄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음.
혹시 억울한 싸움에 휘말려서 누군가를 도와주다가 가해자라고 피해를 보신 적은 혹시 있으시나요?
네. 음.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선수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뭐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술집에서 다 앉아있으면, 어디 포장마차 같은 데 앉아있으면 선수들 엄청 이렇게 알아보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거친 사람들은 또 약 올리기도 하잖아요.
에.
그러다가 뭐 발생되는 상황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전과가 <laughs> 나왔는데 시합을 못 뛰어.
음. 음.
아, 그럼 제가 무슨 판사도 아니고 제가 무슨 옥황상제도 아니고
음. 음.
저도 마음이 아파요. 이게 이 limit를 좀 정해 주셔야 하는 게 맞지 않나. 같이 기자분들과 저희 대회사와 또는 선수들에게 뭐 이런 부분들이야말로 공모를 하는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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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참여를 해주기를 바라는 게 맞죠.
팬들도
혹여라도 기자분들이 지금 이거를 인터뷰를 해 가져가시면 어느 범죄까지가 정말로 정말 꼴보기 싫은 건지, 예, 그거는 저도 정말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누구 괴롭히고 해코지하고 이러는 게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시작을 했던 캠페인이었거든요, 사실은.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뭐 이건 개인적인 얘기인데 승부 조작도 좀 넣었으면 하는. 네, 네, 네.
<laughs> 승부 조작은 뭐
승부 조작에 대해서 좀 제가 민감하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당연히 저희는 그런 글로벌적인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일반 대중 스포츠에서 그 범죄는 당연히 저희는 배제를 하고 있었고, 기존에도 그 어떤 컨텐츠 안에도 기용을 한 적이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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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부분만큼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또 화제가 된다고 컨텐츠를 쓸 수는 있는 유혹은 있을 수 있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뭐 어찌 됐든 로드FC에서는
배제하시는 걸로.
배제했죠. 그리고 여지껏.
네, 네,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김재훈 선수가 대한 MMA 총협회 자리를 맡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도 궁금합니다.
우리 사무국장님, 사무처장님들이 뭐 이미 진작에 제명을 시켰더라고요. 발빠르게.
네.
그러니까 그런 권한은 회장한테 있는 게 아니고 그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네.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은 바로 제명입니다. 저한테 컨펌을 받은 적도 없고 이미 진작에 제명을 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정에 의해서 빠르게 처리했다.
예.
이게 참 씁쓸한 일인데 선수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말 있으십니까? 이번 사건을 계기로.
비단 이번의 사건만이 아닙니다. 두 기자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전 잘 아실 거라고 보거든요. 많은 젊은이들이 시합을 뛰는 곳이잖아요, 로드FC가. 그리고 센트럴리그까지 하면 수천 명이 넘습니다. 본인들이 다 로드FC 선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매스컴에 나올 때도 로드FC 선수다라고 나오죠. 숨겨야 되는 내용인지 숨기고 싶지 않은 내용인지 모르지만 이게 성범죄자는 없었습니까? 아니면 누구를 때리고 괴롭힌 사람은 없었습니까, 선수들이? 또는 그런 관장은 없었습니까? 저는 이것을 그냥 숨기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그들이 사법 처리를 받았고 또는 사법 처리를 안 받은 사람들도 있는 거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2차적으로 그 사람들을 징계하거나 뭐 가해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들을 이 무리 안에, 우리들의 그룹 안에서 배제시키는 행위밖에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 적이 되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이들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거나 그러면 적이 돼요, 훗날. 그래서 다 지금 모두 로드FC에 네거티브를 하는 사람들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기네들의 범죄를 기억을 덮는지 적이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러니 저는 이 로드FC 안에 있는 또는 로드FC의 본 무대에 올라오려고 하는 모든 아마추어 선수들도 절대로 이런 유혹, 범죄 유혹에서는 본인뿐만이 아니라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선수들의 명예들이 망가지고 이 격투 스포츠가 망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지가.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일에 휘말려서도 안 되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 조금 했다고 괴롭히고 누구 그거 진짜 안 됩니다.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는 행동을 절대 해서는 안 되고 그냥 그런 일이 있으면 집에 들어가서 일찍 들어가서 자는 게 낫지 않나. 저는 일찍 운동하면 피곤하면 힘들어서 집에 가 자거든. 절대로 우리 선수들이 본인만이 아니라 이 업계에 있는 모든 동료들을 위해서라도 이 스포츠를 위해서라도 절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외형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제가 좀 많이 알고 있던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본인들에게 유혹을, 손길을 뻗치는 사람들이 왜 본인들한테 유혹을 펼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공짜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지들 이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 생각을 해보시죠. 지네들이 등치도 크고 뭔가 옆에 있으면 힘이 돼 보이는 것 같이 보이니까 그 나약한 존재들이 다 돈으로 뭔가를 유혹을 하는 거잖아요. 뭔가를 이용하려고. 그럼 본인들은 그 모든 거에 대해 뒤집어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왜 본인들이 생각을 못할까? 저는 그냥 공짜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
이 세상에 공짜 없어요. 돈 뭐 누가 얼마씩 스폰해 준다? 그거는 그냥 좋아서 줄 수 있어요. 근데 돈이 누가 몇 천만 원 또는 몇 억씩 들어간다? 글쎄요. 그걸 좋아서 줄까요? 어디다 이용하려고 하겠죠.
아, 우리 선수들이 어쨌든 잘 해야지 이게, 예, 이 격투 스포츠가 대중 스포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인터뷰 마지막으로 예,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우리 로드FC 선수들이 반칙하지 말고
음.
약자를 보호하는 그런 선수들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